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오늘 증시는 보합권의 움직임을 나타냈습니다. 오늘의 경제공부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일단 어제 미국 증시는 조금 힘이 빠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씨피아이로 환호하며 급등한 지 하루 만에 식어버린 모습인데요. 티에스엠씨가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하며 에이아이 수요가 견조하다는 걸 보여줬는데, 그럼에도 반도체는 결국 하락세를 나타냈고, 다만 은행주들의 호실적이 이어지며 은행주는 양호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연준의 윌러 이사와 재무장관 후보의 청문회가 있었는데, 윌러 이사 같은 경우에는 매파로 유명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상반기에도 금리를 내릴 수 있다, 이러한 이야기를 했지만 그럼에도 어제 증시는 조금 힘이 빠졌다고 하네요. 다음입니다. 한국과 웨스팅하우스의 지재권 분쟁이 공식적으로 종료가 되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미 한국과 미국이 원전안 관련한 엠오유를 체결하며 분쟁도 종료될 것으로 예상이 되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나왔네요. 자, 그래서 이제 웨스팅하우스와의 분쟁은 오는 삼월 예정되어 있던 체코 신규 원전 수주의 걸림돌로 남아 있었는데 악재가 해소되었기 때문에 체코 신규 원전 수주도 당연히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 소식으로 오늘 원전주는 전체적으로 상승, 과연 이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다음입니다. 원전뿐만 아니라 전력설비에 오늘 에너지가 정말 좋았네요. 자, 머스크가 설립한 엑스에이아이에 전력기기를 공급한다는 소식이 바로 엘에스 일렉트릭에 떴습니다. 대박이죠. 참고로 전력설비 중에서 엘에스 일렉트릭이 최근 좀 약한 모습을 계속 나타내줬었는데 이거 하나로 그냥 역전 홈런을 때려버리는 모습입니다. 안 그래도 전력설비 섹터 최근 들어 관심을 좀 많이 받지 않았겠습니까? 여기에 머스크란 이름까지 붙어버리며 시장에 관심을 받았고, 엘에스 일렉트릭뿐만 아니라 엘에스 네트웍스, 엘에스 머티리얼즈 등등이 같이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다시 시장을 보니까 작년 중순에 좋았던 섹터가 요즘 다시 보이는 모습입니다. 조선, 전력설비, 음식료, 화장품, 과연 요 친구들 올해도 또 해먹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앞서 테슬라가 팔 퍼센트나 급등한 상황에서 글로벌 아이비 웰스파고가 충격적인 분석을 내놓았는데요. 테슬라에 대해서 사업 펀더멘탈이 취약하다며 백이십오 달러까지, 지금 사백 달러입니다. 사백 달러, 백이십오까지 폭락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누가 보면은 미쳤다라고 하겠죠. 뭐 우리나라라고 치면은 삼성전자 뭐 팔만 원 하던 시절에 갑자기 누가 나타나가지고 삼성전자 이만 원까지 하락할 것, 이렇게 말하는 거랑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뭔가 하고 봤더니 최근 테슬라는 가격 인하책을 펼치면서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차량 인도량을 늘리지 못하고 있으며 중국과의 경쟁도 치열하다고 합니다. 거기에 이제 트럼프가 취임하면서 아이알에이가 폐지가 되면은 소비자 부담이 증가하니까 매출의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거기다가 사람들의 옵티머스에 대한 기대도 과도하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이러한 이야기가 나와서인지 지난밤 테슬라는 삼 퍼센트나 넘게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그리고 또 그 이유 중 하나는 사이버 트럭이 할인 판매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할인 판매가 들어갔다는 거는 그만큼 안 팔린다는 소리고, 방금 전에 말했던 웰스파고 전망, 요게 또 타당성이 있다, 이러한 얘기가 또 나왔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최근 들어 테슬라 리포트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 과연 테슬라는 올해 말쯤 팔백 달러에 가 있을까요? 아니면은 백이십오 달러에 가 있을까요? 저는 팔백 달러까지는 모르겠지만 위로 간다에 한 표 던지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아이폰 중국에서 삼 위로 지난밤 애플 무려 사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애플의 일봉을 보면은 조금 끔찍한 차트가 나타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어제 사 퍼센트나 하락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하락한 것은 작년 팔월 글로벌 증시가 흔들렸던 이후 최대 하락폭이라 걱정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애플의 주가가 하루아침에 사 퍼센트나 하락한 이유가 뭔가 봤더니 아이폰이 중국 시장에서 부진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시장 조사 기관에 따르면은 애플은 이십사 년 중국 시장에서 비보, 화웨이에 이어 삼 위로 하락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고 하네요. 심지어 또 애플 전문가 궈밍치라는 사람이 있죠. 이 사람에 따르면은 올해 아이폰 십육 생산량을 축소할 가능성도 있다, 이러한 전망을 꺼냈는데 그러한 영향으로 이렇게 하락을 피하지 못했다고 하네요. 자, 참고로 애플은 오는 삼십 일에 실적을 발표하는데 과연 반전의 신호탄을 쓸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시리 또 이렇게 애플이 빠지니까 버핏이 애플을 계속 팔고 있는 이유가 궁금하기도 하죠. 다음입니다. 트럼프 취임식에 깜짝 소식 나오나? 트럼프의 취임이 당장 월요일로 다가왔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은 쇼맨십의 제왕 트럼프가 첫날에 뭘 할까라는 것에 집중이 되고 있죠. 많은 사람들은 관세 발표 이런 것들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 와중에 가상화폐 업계에서는 첫날 비트코인 전략 비축 행정명령을 꺼낼 가능성에 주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두 가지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범죄로 압수한 비트코인을 그냥 보유하는 거, 처분하는 게 아니라 보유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그냥 신규 구매해서 기름처럼 보유하는 거. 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되지 않겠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뭐 어느 쪽이든 코인 업계는 반가운 소식이겠죠. 과연 트럼프는 코인 대통령이라는 걸 확실히 보여줄지 다음 주 월요일 또 기대가 됩니다. 다음입니다. 이 와중에 업비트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금융정보분석원으로부터 고객 확인 제도와 자금 세탁 방지 의무 등을 이행하지 않아 제재를 당할 수 있다는 통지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뭐 영업정지 이런 얘기가 나왔지만 거기까지는 아니라고 하며 신규 회원들의 가상자산 출금만 제한된다고 합니다. 다만 이것도 아직 확정된 건 아닙니다. 오는 이십 일까지 업비트에서 당국의 의견서를 제출하고 이십일 일에 최종 결정이 된다고 하는데 어쨌든 뭐 좋은 소식은 아니겠죠. 그러다 보니까 업비트가 아니라 빗썸 관련주가 상승하는 모습을 잠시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반사수혜가 예상된다는 거죠. 다음입니다. 조금 안 좋은 소식을 연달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최근 건설주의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왼쪽에 주봉을 보면은 작년 여름쯤 그때 갑자기 올라가다가 쭉 빠지는 모습이 나타났죠. 그때 당시 올랐던 이유는 바로 금리 인하 수혜 기대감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금리 인하 속도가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자 오히려 더 빠져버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이제는 신저가까지 쓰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올해 증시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것도 좀 올랐겠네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럼에도 올해 에이치디 현대산업개발은 칠 퍼센트나 하락했고요. 지에스건설, 동부건설, 금호건설 등 대부분 건설주가 하락하는 모습도 나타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건설주 언제가 바닥일까? 물론 기업마다는 당연히 다르겠지만 일단은 금리나 기대감이 살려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는 거는 미국의 채권금리가 떨어지는 그 순간 그때 혹시나 딱 건설주를 봤는데 어 주가가 미동이 없어. 그렇다면은 그때부터 천천히 모아가면은 꽤나 괜찮은 수익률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입니다. 포스코홀딩스 아직은 답답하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만 보면은 저는 화가 납니다. 에코프로 애들이 막 to the moon 하면서 올라갔던 시절 기억나시죠? 이 년 전입니다. 그때 이제 막 같이 올라갔던 애가 포스코홀딩스였고 막 증권사들이 목표가 뭐 백만 원 이렇게만 외쳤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때 당시에 저 기릿은 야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었는데 그런데 결국 백만 원은 무슨 이십육만 원까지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한때 포스코홀딩스의 고점이 칠십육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삼분의 일 토막이 났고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가 봤더니 한국투자증권은 업황 부진에 따른 실적 하락을 예상하며 포스코홀딩스의 목표가를 오십만 원으로 하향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기존 목표가는 얼마였나? 칠십만 원이 넘었었죠. 그러니까 얼마나 뻥튀기가 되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목표가를 하향 조정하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보다 두 배나 오를 수 있다라는 전망을 꺼내놨고요. 그렇다면 목표가를 낮춘 이유가 뭡니까? 바로 실적이 안 좋아서 그렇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철강은 중국의 과잉 생산 문제가 개선되어야 탈피가 가능한데 올해도 요원한 상황이다 보니까 주가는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있고 개인적으로는 왜 이제서야 내리는지 좀 이해가 안 가긴 합니다. 어쨌든 철강, 화학 이쪽은 또 중국이랑 많이 연관이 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올 봄 여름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조선주가 뭐 고점이다라는 썰이 하나 나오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뭔가 한번 쓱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락슨 신조선가 지수가 그러니까 배를 만드는 가격이죠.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조선주의 실적은 좋아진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작년 일월에는 백육십이 점 육칠이었는데 십이월에는 백팔십구까지 꾸준히 상승했었습니다. 그만큼 손님이 많다 보니까 가격을 높여받아도 된다는 거겠죠. 그리고 이렇게 백팔십을 넘긴 것은 과거 조선의 호황이었던 이천칠 년 그 이후로 처음이다 보니까 호황이라고 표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런데 올해는 백팔십팔에 머무르면서 살짝 주춤하는 모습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조선주 차트처럼 지속적으로 신조선가 지수가 올라갔었는데 여기서 뭔가 좀 멈춰 있으니까 어, 야, 이젠 고점인가?
이러한 얘기가 나타난다는 거겠죠. 특히 최근 주가도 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러한 걱정은 당연히 나타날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하지만 전문가들은 지수의 상승세는 멈췄다고 하더라도 환율을 고려하자라고 말을 했는데요. 엘엔지선의 경우 신조선가 지수가 작년 구월 기준 이 점 육억 달러에서 현재 이 점 오억 달러로 줄었지만, 그런데 이거를 원화로 환산하면은 천칠백억에서 천구백억으로 오히려 엄청나게 올랐다고 하네요. 다만 이것도 중요한 건 그겁니다. 환율이 많이 오르긴 했어요. 그건 맞죠. 그런데 여기서부터 뭐 더 올라갈까요? 설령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그건 또 단기적인 흐름이다 보니까 과연 환율 수혜를 계속 기대할 수 있을까? 만약에 환율 빠지면 어떡할 거냐? 이러한 얘기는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최근 들어 많이 올랐다 보니까 조심하자라는 이야기가 곳곳에서 등장하고 있다고 하네요. 다음입니다. 백화점도 힘들다고 합니다. 뭐 당연한 소리겠죠. 소비 심리가 얼어붙고 내수시장이 좋지 않다, 이러한 얘기를 연일 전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백화점도 장사가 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우리가 백화점 가면 뭐 사죠? 맞습니다. 옷을 많이 살 것 같은데요. 그런데 얼마 전 올해 겨울이 따뜻해서 겨울철 의류가 안 팔린다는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 그 말인즉슨 백화점의 실적도 나빠졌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백화점 관련주 최근 주가가 좀 좋지 않다고 하는데요. 다만 전문가들에 따르면은 백화점 삼 사가 밸류업 공시를 한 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하방은 지지를 해줄 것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 다만 그게 올라간다는 소리는 아니겠죠. 백화점도 당분간은 조심해야겠네요. 다음입니다. 자, 이제 좋은 소식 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가는 주식을 우리는 공부해도, 이것만 공부해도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안 좋은 거 말고 좋은 걸 먼저 보도록 해요. 자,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유리기판이 거토양을 터뜨리면서 그때 기억나시죠? 최태원 회장이 방금 유리기판 팔고 왔다 이렇게 말하면서 뭐 올라갔던 거, 그 이후로 유리기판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토양 터지고 난 다음부터는 무시하면 안 된다는 소리죠. 자, 최근 계속 유리기판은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 오늘은 또 왜 올랐나? 에스케이씨 앱솔릭스가 미국 칩스법 보조금을 추가로 받는다는 소식이 나타나면서 안 그래도 뜨거운 곳에 기름을 부어버린 모습입니다. 또한 삼성전기와 엘지이노텍도 올해 시제품을 생산한다고 하며 에스케이씨 앱솔릭스는 올해 말부터 시양산에 돌입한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다고 하네요. 자, 유리기판 너무나 강합니다. 어디까지 올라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자, 중국의 작년 경제 성장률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오 퍼센트가 되었다고 하네요. 작년 연간 지디피는 이 점 육경이나 된다고 합니다. 자, 참고로 전세계 이코노미스트들이 조사한 전망치는 사 점 구인데 그거보다 조금 높게 나왔고요. 과연 중국 경제와 중국 증시는 제대로 일어날 수 있을지 저 기릿은 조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일어나면 화학, 철강 순서대로 봐줘야겠죠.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일 업로드되는 공모주 영상은 토요일 저녁에 업로드 되거나 아니면 일요일 오전 그때 업로드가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